안녕하십니까. 미국 투자이민 전문기업 모스컨설팅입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을 관광이나 출장 또는 경유의 목적으로 입국을 할 때 비자를 신청하지 않아도 입국이 가능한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우리와 가까운 중국의 경우는 미국 입국 시 반드시 허가된 비자가 있어야 입국이 가능합니다만, 우리나라는 간단한 여행 허가 신청 후 승인이 되면 입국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미국 입국 시 별도의 비자 신청을 하지 않고 입국이 가능한 여행 허가 신청, ESTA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ESTA는 미국 정부가 개발한 온라인 신청 시스템으로 여행자가 미국행 비행기나 배에 탑승하기 전에 여행자를 사전 선별합니다. 2009년 1월 12일부터 비자 면제 프로그램에 따라 미국에 입국하는 모든 사람은 승인된 ESTA 여행 허가를 소지해야 합니다. ESTA 신청 후 승인까지 1일 이내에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일부 신청자의 경우 최대 72시간까지도 소요될 수 있으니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미리 신청하셔야 합니다. ESTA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웹사이트를 이용해서 신청해야 합니다. 웹사이트 주소는 영상 설명에 별도 표기해 두겠습니다. ESTA 신청 전 반드시 칩이 있는 전자여권을 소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간혹 전자여권을 소지하지 않고 ESTA를 신청하면 미국행 항공기 탑승이 거부되오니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ESTA는 개별 신청하셔야 합니다. 단체 여행의 경우도 모두 개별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신청서의 모든 응답은 영어로 작성하셔야 하며 신청서 내 모든 항목을 필수 입력하셔야 합니다. 신청서 정보란에는 반드시 여권과 동일한 정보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 여권에 기재된 영문성이 HONG이고 영문명이 GEUL DONG이라면 해당 철자를 그대로 입력해야 하며 GEUL 대신 GUL을 사용하여 오기입을 할 경우 거절의 사유가 되오니 주의 바랍니다. 여권 정보는 반드시 여권에 표기되어 있는 정보를 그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해당 이메일로 ESTA 심사 결과가 발송되오니 해당 결과를 받고자 하는 이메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고객센터란에는 주소란 1과 2가 있습니다. 해당 란에 영문으로 주소를 적어야 하는데 영문 주소 표기는 우리의 표기 방식과 역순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주소란 1에는 집 주소의 번지수와 거리명을 입력하셔야 하고 주소란 2에는 주소의 층, 빌딩 또는 기타 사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주소란 2는 선택사항이니 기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 도, 지역은 주소란에 구 또는 군을 입력하시면 되며 도시는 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국가는 대한민국으로 해주시고 전화번호 또한 본인이 아닌 제3자의 번호를 입력하셔도 됩니다. 부모의 성함은 반드시 여권상의 성함을 따르는 것을 권고하나 필수사항은 아닙니다. 대신 본인이 아버지의 성을 따르는 경우 성의 철자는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미국 내 혹은 해외에 있을 비상연락인에 대한 정보는 ESTA 신청인 본인이 아닌 비상연락망으로 연락이 가능한 사람의 정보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비상연락망에 기입한 당사자는 반드시 미국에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미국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전염병을 앓고 있지 않아야 하며 불법 약물과 총기류 등은 소지하시면 안 됩니다. 글을 잘 읽어보시고 해당 사항에 알맞게 표기하신 후 이용약관에 최종 동의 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ESTA 신청 비용은 14불이 발생하며 웹사이트 내에서 직불카드 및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상 미국 관광, 출장 또는 경유를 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ESTA 미국 여행 허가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국 투자이민 전문기업 모스컨설팅이었습니다.